유튜브에서 띠띠뽀를 검색해보세요. 싱싱이의 비밀.
싱싱이가 일 마치고 돌아왔어요.
얘들아, 싱싱아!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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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됐다. 우리 이제 막 노래 부르려던 참인데.
싱싱이도 같이 부르자.
노, 노래?
신나는 거 부르자.
응, 뭐 부를까?
어...
저기, 얘들아.
어?
어? 난 빨리 씻고 자고 싶어서 먼저 가볼게.
어, 그래. 할 수 없지. 알았어.
안녕.
잘가, 싱싱아. 그럼 우리끼리 시작해볼까?
어?
어? 응. 아. 칙칙폭폭 칙칙폭폭 나는 나는 행복한 기차 즐거울 땐 칙칙폭폭 소리 높여요.
어?
어? 어떡해. <laughs> 어, 창피해.
괜찮아, 싱싱아.
어, 나도 노래 잘하고 싶다. 아휴.
오늘은 싱싱이가 쉬는 날이에요.
운행도 없는데 뭐하고 놀지?
싱싱아!
어?
안녕?
우리랑 같이 놀자.
그래, 좋아.
어?
그럼 같이 노래 부르는 건 어때?
노, 노래?
그래. 어제도 같이 못 불렀잖아. 같이 부를 거지?
어... 아, 그러고 보니 운행이 있는 걸 깜빡했네. 어, 미안해, 얘들아. 먼저 가볼게.
어? 너 오늘 쉬는 날이잖아.
어? 어, 그게 운행이 아니라...
어, 우리랑 노래 부르는 게 싫은 거야?
어, 뭐? 아, 아니야.
근데 왜 그래? 거짓말까지 하고.
우리가 싫은 거야?
그런 거 절대 아니야.
그럼 뭔데?
어휴, 사실은 내가 노래를 정말 못 불러서 그래.
뭐?
뭐?
얼마 전에도 친구들이랑 노래 부르다 실수를 해서 얼마나 창피했는지 몰라.
아, 그랬구나.
나도 너희처럼 잘 부르고 싶은데.
음, 그럼 한번 불러봐.
어? 어? 맞아, 우리가 들어줄게.
뭐? 또 실수하면 어떡해.
<laughs> 괜찮아, 우리가 도와줄게.
그럼 해볼게. <laughs> 시끌벅적 도시를 지나.
어? 어, 잘 안 들려.
조금만 더 크게 해봐.
응, 시끌벅적 도시를 지나 아, 못하겠어.
우리들 앞에서는 자신이 없는 거구나.
그럼 아무도 없는 데서 혼자 해보는 게 어때?
와, 그거 좋은 생각이다.
아무도 없는 데서?
음, 그렇게 연습하다 보면 자신감이 생길 거야.
그래? 고마워, 얘들아. 오늘부터 꼭 해볼게.
음, 그럼 우린 가볼게.
<laughs> 힘내, 싱싱아.
응, 안녕. 응? 어디가 좋을까? 아! <laughs>
싱싱이는 아무도 없는 대강당에서 연습하기로 했어요.
아, 여긴 아무도 안 오겠지? <clears throat> 띠띠리띠띠띠띠띠띠리리띠띠 어?
디젤, 빨리 와! 어?
어?
싱싱이네.
여기서 뭐해?
그, 그게...
싱싱이 너 <laughs> 가디언 X 보려고 일찍 와 있구나.
어? 마, 맞아. 앞에서 봐야 재밌잖아. <laughs>
근데 방금 무슨 노랫소리 들리지 않았어?
무슨 노랫소리?
분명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싱싱이 넌 못 들었어?
응, 못 들었는데. 가디언 X 시작하겠다.
이상하다. 어? 시작했다!
어? 어휴, 다행이다. 여긴 아무도 없겠지? <clears throat> 띠띠리띠띠띠띠띠띠 어?
싱싱아, 여긴 무슨 일이니?
허브 아저씨? 그, 그게...
<laughs> 아, 낚시 끝날 시간 맞춰서 데리러 왔구나.
네? 아, 아, 네.
고맙다. 안 그래도 되는데.
어, 어서 타세요.
<laughs> 그래. 자.
어, 연습은 언제 하지? 어.
싱싱이는 그 뒤로도 계속 연습할 장소를 찾아다녔어요.
좋아, 여기라면 띠띠리띠... 어?
싱싱아, 안녕.
어? 아, 안녕하세요. 어? 여기도 안 되겠다. 여긴 시끄러우니까 괜찮겠지? 띠띠리띠띠띠띠띠띠리리띠띠뽀 시끌벅적 도시. 어? 어? 고장난 거야? 응, 여기서도 안 되겠네.
그랬다니까.
에이, 정말?
정말이라니까. 거긴 아무도 없어.
어?
음.
얘들아!
어?
어? 싱싱이구나.
안녕.
방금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그게 기차 마을 밖 공장지대에 오래된 창고가 있는데 아무도 없어서 지나갈 때마다 너무 무서워.
무섭긴 뭐가 무서워. 화물기차라면 용감해야지.
거기가 어딘데?
옛날 제철소 창고였던 것 같아.
그래? 고마워, 로코. 나 먼저 가볼게, 얘들아.
어?
어, 어,
어. 그런데 뭐가 고맙다는 거지?
그러게.
띠띠뽀 띠띠뽀.
싱싱이는 로코가 말한 곳으로 갔어요.
우와, 정말 기차가 한 대도 없네. 어? 옛날 창고라면 저긴데. 들어가 보자. <laughs> 여긴 정말 아무도 안 오겠어. 그럼 시작해볼까? 띠띠리 띠띠띠띠띠 띠리리리 띠띠뽀. <laughs>
다음 날이 되었어요. 싱싱이가 픽스와 리프트를 만나러 왔네요.
픽스, 리프트.
어? 싱싱아!
안녕. 연습은 많이 했어?
응, 좋은 장소를 발견했거든.
우와, 어딘데?
공장지대에 있는 낡은 창고인데 안 쓰는 거라 아무도 안 와.
잘됐다.
나중에 우리랑 꼭 같이 노래 불러야 해.
어? 음.
알았지?
알겠어. 그럼 나 연습하러 가볼게.
잘 가.
잘 가.
다리를 넘고 터널을 지나 숲으로 가면 가면 산새들이 찌찌찌찌찌찌찌찌찌찌찌. 어? 한 번도 실수 안 했잖아. 이야! <laughs>
아,
일을 끝낸 디젤이 공장지대를 지나가고 있네요.
어? 어제 로코가 말했던 곳이네? 하나도 안 무섭네 뭐. <laughs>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아무도 없는데. 설마 유령?
찌찌찌찌찌찌찌찌찌. 어? 방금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얘들아!
어?
어? 큰일 났어!
왜 그래?
무슨 일인데?
공장지대 근처에 유령이 있어. 내가 유령 목소리를 들었다고.
뭐?
에이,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진짜야. 막 띠리띠띠 띠리리띠띠 이런 소리를 내더라니까.
진짜?
어.
어디에서 들었는데?
옛날 제철소 창고 쪽에서 들렸던 것 같아.
옛날 창고?
옛날 창고? 안 돼! 싱싱이가 지금 거기에 갔단 말이야.
음.
뭐? 싱싱이가 유령한테 잡혀가면 어떡해?
안 되겠어, 얘들아. 우리 싱싱이를 구하러 가자.
알겠어.
응.
꼬마 기차들은 싱싱이를 찾으러 창고 쪽으로 갔어요.
싱싱아! 어...
싱싱아! 싱싱아, 어디 있어?
대답해봐.
이미 잡혀간 거면 어떡하지?
설마 아닐 거야.
어?
저, 정말 유령 소리잖아.
어떡해?
잠깐만, 이 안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어? 이건 노랫소리잖아?
유령이 노래 부르나 봐.
싱싱이가 저 안에 붙잡혀 있을지도 몰라.
안으로 들어가 보자.
알았어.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들어가는 거다.
응?
응.
하나, 둘,
하나, 둘,
그르르르 그르르르 그르릉.
싱싱아! 괜찮아?
유령은 어디 있어?
유령?
응, 우리가 분명히 유령 목소리를 들었거든.
유령이 노래를 막 부르더라고.
노래라면 내가 불렀는데.
뭐?
어?
아, 아 유령이 아니라 싱싱이었구나.
아, 우린 싱싱이 네가 유령한테 잡혀갈까 봐 구하러 왔거든.
그랬구나. 무서웠을 텐데 와줘서 고마워. 어, 그럼 너희들 혹시 내 노래를 들은 거야?
<laughs> 응.
어, 유령인 줄 알았지만.
뭐?
<laughs>
으, 으. 근데 왜 이런 데서 노래하고 있었던 거야?
그게 내가 노래를 못해서 너희 앞에서 부를 자신이 없었거든. 그래서 여기서 연습한 거야.
어? 조금 전 노래는 잘 불렀었는데?
맞아. 나만큼은 아니지만.
싱싱이는 노래를 정말 잘 부르는 것 같아. 저, 정말? 고마워, 얘들아.
다들 싱싱이 노래가 정말 좋은가 보네.
그러게. 싱싱아, 한 번 더 불러줄래?
<laughs> 알았어. <laughs>
<laughs>
띠리띠띠띠띠띠띠리리띠띠뽀. 시끌벅적 도시를 떠나 다리를 넘고 터널을 지나 숲으로 가면 가면 산새들이 다시 출발!
다리를 넘고 이렇게 해서 싱싱이도 친구들 앞에서 자신 있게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었어요.